학생 야구의 불모지로 여겨졌던 전남 나주. 하지만 최근에는 프로 마운드를 향한 어린 선수들의 힘찬 날갯짓으로 야구 바람이 일고 있는데요. 전남 지역 학생 야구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나주 세지중 야구부 선수들을 김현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운동장을 열정으로 가득 메운 어린 선수들. 장차 프로야구 무대에서의 장밋빛 활약을 꿈꾸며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투수는 오승환 선수고 오승환 선수처럼 볼이 빨라지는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땡볕 아래 훈련으로 지칠 법하지만 지난 대회의 아쉬움을 생각하면 휴식을 즐길 시간이 없습니다.
저번 대회엔 밸런스가 안 맞아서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 아쉽게 게임 졌지만 다음 대회엔 밸런스를 보강해서 더 좋은 성적을 내겠습니다.
이들을 위해 마련된 운동장과 바로 옆에 자리 잡은 합숙소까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훈련에 전념할 수 있는 이곳은 전남 나주 세지중 야구부를 위한 전용 훈련장입니다.
전부 숙소 생활을 해서 애들 사이에 팀워크 같은 게 좋고 야구 전용 구장이 있어서 언제든지 운동할 수 있고 저녁에도 야간 운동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상당히 좋고 또 시골 쪽에 있어서 야구에만 전념할 수 있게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전남 나주의 학생 야구부의 터전이 자리 잡은 지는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창단된 지 고작 3년째를 맞는 세지중학교 야구부. 지역 꿈나무를 지역에서 육성하고자 하는 야구인들과 학부모의 뜻이 모여 이뤄진 성과입니다. 특히 지난 전남 지역 대회들에서 우승과 준우승이라는 괄목할 만한 성적을 거뒀고 올해에는 전국대회 4강을 목표로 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전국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가지고 나주가 더 활성화가, 야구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그게 하는 게 목표고요. 앞으로 이제 아이들이 잘 해가지고 빨리 프로에 진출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모교에서 프로 선수들을 많이 배출하는 게 목표입니다.
무엇보다 지난해에는 나주 북초등학교에도 야구부가 생겨 이 지역 야구 꿈나무들의 진로에 기틀이 마련됐습니다. 한때 학생 야구의 볼모지로 여겨졌던 전남 나주에서 어린 선수들의 꿈과 함께 전남 학생 야구의 미래가 자라고 있습니다. CNB 뉴스 김연아입니다.